여러분들 궁하, 오늘은 뽀삐 룬 정리를 좀 해달라는 분이 계셔가지고 이거를 먼저 정리를 해드리려고 제가 녹화를 시작하게 됐어요. 자, 기본적으로 랭크에서 뽀삐 룬 사용하는 거는 콩콩이 영감, 콩콩이 결의, 착취 영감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고, 상대 챔피언에 따라 또는 상황에 따라 다르게 드는 편이고요. 먼저 콩콩이 영감입니다. 콩콩이 영감은 일단 찍는 것부터 알려드릴게요. 고정이에요. 콩콩이 소환은 고정, 그리고 무효화 구체, 절대집중. 이 라인에도 선택지가 없습니다. 절대집중, 너프가 됐지만 아직 좋기 때문에 절대집중 들어주시고, 마지막 줄은 주문 작렬. 그리고 영감에서 시간 왜곡 물약, 비스킷 배달 찍어주시고, 첫 번째 줄은 능력치에서 적응형 능력치 고정이고, 이 두 가지는 보통은 방어적인 룬을 선택을 합니다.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AP 챔프다 그러면은 마저 마저 이렇게 드는 경우도 있고, AP 챔프지만 AD 비중이 있다 그럼 마저 방어 이렇게 들 수도 있고, 혹은 내가 맞는 것을 줄이는 게 의미가 없고 상대방을 세게 때려야 이길 수 있겠다 싶을 때는 이 두 가지를 적응형 능력치 두시고 마지막 줄을 방어적인 룬을 드시면 되겠습니다. 이 콩콩이 영감을 드는 매치업은 기본적으로 AP mage 종류 상대로 많이 들거든요. 그래서 보시면 블라디, 요즘 오는 것 중에 빅토르, 신지드 상대로 이 룬을 들면은 진짜 질 수가 없어요. 완전, 완전 찍어 누르는 그런 매치업. 그 다음에 럼블 굉장히 까다롭죠. 카운터 픽이긴 한데 이걸 들어줍니다. 티모, 양마새끼. 콩콩이 영감은 보통 AP mage 상대로 들게 되고 데미지가 콩콩이 덕분에 올라가고, 그 다음에 시간 왜곡 물약과 비스킷 배달로 유지력, 그리고 순간적으로 붙을 때 이 이동 속도가 도움이 많이 되겠죠. 5%. 보통 그래서 AP mage 상대로 많이 듭니다. 두 번째는 콩콩이 결의. 콩콩이 결의는 보통 bruiser들 상대로 많이 들고요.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는 동일하고 결의에서 보호막 강타와 뼈방패 찍어주시면 됩니다. 능력치는 아까와 동일하게 두 가지를 보통 이렇게 방어 방어 놓는 경우가 많죠.
이거 드는 매치업은 리븐, 잭스, 이렐리아, 카밀, 사일러스, 렝가 이런 종류들이 있겠고요. 몸을 부딪히면서 싸우는 애들 종류죠. 그리고 대신에 이게 중요한 점이 이 매치업에서 이 결의의 옵션이 굉장히 효율이 좋긴 한데 이 콩콩이 영감과 이 결의의 차이를 좀 하시면서 숙련이 되시거나 아니면 뽀삐에 대한 이해도가 많이 느시면은 이 매치업에서도 콩콩이 결의 대신에 콩콩이 영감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어요. 콩콩이 결의를 들면은 좀 더 붙어서 싸웠을 때 강함이 좀 더 강하겠지만 이 뽀삐의 reach 조절을 잘 하게 된다면은 콩콩이 영감이 더 좋을 수도 있어요. 다음으로는 마지막으로 가장 많이 드는 룬이에요. 착취 영감 이렇게 들거든요. 이 착취 영감의 장점은 콩콩이에 비해서 데미지는 확실히 떨어져요. 대신에 유지력이 올라가고 탱킹 능력이 올라가게 됩니다. 이 착취를 들었을 경우에는 패시브 평타를 착취 스택이 쌓였을 때 견제를 잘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, 그 다음에 드시는 룬은 착취의 소나기, 보호막 강타, 그 다음에 뼈방패. 이 라인에서는 이 재생의 바람 줄 때도 있어요. 보통의 경우에는 뼈방패가 좋지만 유지력이 필요하다, 내가 맞으면서 좀 오래 라인에 서 있어야 한다 할 때는 이 재생의 바람 드는 경우도 있고, 마지막 줄에서는 소생. <clears throat> 일반적으로 드는 룬이고 여기서는 셋 다 쓸 수 있어요. 내가 라인에 오래 붙어 있어서 좀 후반 옵션이 중요하겠다 그러면은 과잉성장 들어주시고, 상대방 그 조합이 CC기가 너무 빡세도 너무 빡세다 할 때는 불굴의 결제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웬만한 경우에는 소생 드시면 되고요. 영감은 동일하게 비스킷 배달, 시간 왜곡 물약 이렇게 들어주시면 됩니다. 능력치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첫 줄은 정형 능력치 무조건 찍어주시고, 두 가지는 보통 이렇게 방어적인 룬을 선택하죠. 방어 방어 혹은 마저 마저 이렇게. 이 착취 영감을 드는 매치업은 지금 써져 있는 아트록스, 우르곳, 아칼리, 레넥톤, 갱플랭크, 일라오이, 스웨인 이 종류는 뭐 유지력이 필요한 상대거나 이럴 때 들어주는 거거든요. 아칼리도 마찬가지로 AP 근접이지만 유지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착취를 들어줍니다. 그리고 이 외에 탱커 혹은 내가 때리기 애매한 원거리 AD, top 베인이라든지 그런 애들이 오면은 착취 영감 들어주시면 돼요. 네, 이 정도로 정리하면 되겠고, 이 세 가지 룬만 아시면 돼요. 이 세 가지 룬에서 상황에 따라서 정해가지고 쓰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